썸인데 손을 잡을 수 있어요?
잡아야죠.
짜르르 와.
아, 진짜 X야.
약속을 안 잡아.
4,000원 값 파는 것 같아요.
솔직히 아무 사이가 아니면
저는 좀 기간이 오래 걸리는 스타일이라.
다음 날에 나 잠들었어. 그거면 100% 썸이에요. 그게 한 3일 이상 지속된다. 그리고 밥 뭐 먹었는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사진 찍어서 보내는 거.
만약에 연락은 계속 하고 있는데 사진은 안 보내. 그럼
사진은 안 보내요? 나는 그럼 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 <laughs> 만약에 여자가 나 뭐 카페 왔어 이래가지고 짝 케이크, 음료수 이렇게 쫙 찍어서 보내요. 아, 남자도 이 여자한테 관심이 있으면은 난 뭐 하고 있어, 뭐 산책하고 있으면 하늘 사진이라도 보낸다고요. 카톡 이모티콘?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거? 막 카톡으로 약간 딱딱하게 대답하고 통화하고 그런 거 안 하면 그 썸이 아니죠. 그냥 뭐지? 이러면서 카톡 하지 말아야.
연락만 한 3달에.
<laughs> 어, X야 진짜.
근데 안 봐.
아, 진짜 X야.
약속을 안 잡아.
전 제가 생각했을 때 남자애들 롤 승급전 할 때 카톡하는 <laughs> 전이 제일 중요하다고는 저는 들었어가지고.
아, 요거는 좀 말로 하기 조금 애매한데, 보통 남녀가 꾸준히 카톡을 한다고 하면 그건 썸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서로 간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연락을 하는 거죠. 뭐 카톡이 안 끊기기만 한다면 그거는 어찌됐든 요만큼이라도 호감이 있다, 그런 것 같아요. 또, 아, 근데 그거 좀 있겠다. 그냥 여성의 몸을 원하는 그런 남자들은 그냥 이렇게 막 심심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겠다. 근데 어장치는 사람들 아니면은 대부분 귀찮아서 연락을 안 한다. 그렇기 때문에 연락이 꾸준히 되는 거면은 그건 썸일 확률이 높다.
카톡 그냥 카톡이랑 이모티콘이랑 잘 섞어주는? 완전 이모티콘만 막 이렇게 많다 해가지고 좋은 게 아니라.
음,
그래서 저는 이모티콘 플러스라고 여러 가지 이모티콘을 막 쓰는 월정에 그 보통 막 이제 어떤 이모티콘 사잖아요.
응, 응,
사는 게 아니라 만약에 oh yeah를 카톡에다 치면은 그 oh yeah라는 단어 추천 이모티콘 쫙 나와요.
응. 카톡에 있는 거야?
네, 카톡에 있습니다.
얼마예요?
3,900원인가 그래요. 근데 그게 되게 편해요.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상대방이 이모티콘을 딱 썼을 때 그거를 베껴가지고 카피해가지고 그 이모티콘 똑같이 쓸 수 있어요. 공감대도 이렇게 <laughs> 형성이 가능하고 4,000원 값 파는 것 같아요. 확실한 것 같아요. 그 뭐냐 딱딱한 그 카톡 그 SNS에서 이모티콘은 되게 풀어주는 역할이라고.
그러면 그냥 서서히 그 답장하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겠죠. 저 뭐 했어요? 이러면서. 그 사람과의 공통점을 찾으려고 노력해요.
솔직히 연락이 느려도 돼요. 느려도 되는데 사전에 미리 얘기해주면 자기 일을 한다. 아, 나 알바 좀 하고 올게. 이러면 약간 솔직히 아무 사이가 아니면 뭐 연락이 늦든 말든 상관이 없거든요.
이 정도면 썸 시작인가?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.
제 기준에서는 한 일주일?
저는 좀 기간이 오래 걸리는 스타일이라.
아, 진짜?
최소 두세 달은 봐야.
아, 그래요? 오, 엄청 긴 편이네.
네.
예를 들어서 뭐 해? 이러면 넷플릭스로 뭐 보고 있어. 뭐 보는데? 나 브리저튼 봐. 그거 엄청 재밌던데 이러면서 이런 거 좋아해? 그럼 다음에 같이 넷플릭스 보자 이렇게 되는 거야. 난 내가 좀 기분이 나쁜 일이 있었어. 뭐 직장 상사라든지 뭐 동료가 완전 밥맛인 행동을 해요. 그러면은 같이 공감해주고 욕해주는 거? 근데 그게 사람 감정이 없으면은 뭐 성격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래도 썸이면은 공감을 해주려고 하고.
내 편이 중요하다.
응.
어떻게 생각해? 딱 용기 내서 물어봐 준 거잖아요. 그 질문을. <laughs> 잡아야죠. 프사를 되게 자주 막 잘 나온 사진으로 사귀는 것처럼 계속 보고를 어디에 왔는데 여기 뭐 맛있더라. 다음에 나랑 같이 오자. 약간 이런 거? 그러면은 끝난 거지.
썸은 확실할 수밖에 없어. 필이 짜르르 와. 아, 이거는 진짜 썸인 것 같은데? 아니면 대놓고 물어보는 것도 좀 매력인 것 같아. 그냥 뭐 우리 무슨 사이야? 이렇게. 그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의 관계면은 썸이고, 그거를 이제 말도 못 꺼내볼 것 같다. 그러면 썸이 아닌 거죠.
근데 그게 좀 적극적인 성격이라 그거를 꺼낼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
근데 약간 소심하거나 경험이 많이 없는 사람이면은
근데 소심한 친구들이랑 제가 이제 또 어떻게 썸을 타봤었을 때가 카톡을 했을 때는 제가 이제 바빠가지고 연락이 없으면은 두세 시간 지나가지고 많이 바빠요? 이렇게 연락이 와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은 나랑 연락을 끊고 싶지 않은 거지. 거기에서 이제 많이 바쁘냐 먼저 이렇게 카톡 한번 더 해주고.
그런 소심한 성격이라도 좀 용기를 내서 행동을 해야 된다. 어느 정도 용기인 거죠, 그 사람한테.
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용기를 내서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, 썸이면. 하루에 정말 그 연인처럼은 아니지만 를 어느 정도 공유를 해주고 다음 날에도 이제 연락이 이어지고 또 다음 날에도 연락이 이어지고 이제 3, 4일 정도.
3, 4일 정도 이상.
그리고 하루 연락 안 하면 먼저 누구든지 연락 딱 오고.
카톡으로 알아보려면 쉽지 않다. <laughs> 웬만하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맞다. 카톡으로 구별하려고 하지 마세요. 그 카톡 안에서 나랑 계속 만날라 그래. 웬만하면 카톡으로 재지마시라. 사랑으로 하는 거다, 가슴은. 영철. <laughs> 내가 이 사람이랑 뭐 소개로 만났던지 뭔가 이성적인 관계로 뭔가 연락을 시작했으면 일주일 안에는 만나야 되지 않나? 연락해서 나는 빨리 만나서 확인을 해. 발전을 시켜라.
음.
응. 어떻게 손도 안 잡고 썸이라 그래.
썸인데 손을 잡을 수 있어요?
네. 왜 못합니까?
근데 썸인데 스킨십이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? 여기까지. <laughs>